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애로우잉글리시 동영상을 보고 어, 강의들을 보고 우리 어, 구독자들이 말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문장을 막 만들어내죠. 근데 걱정되는 게 뭐예요? 오, 내가 지금 만든 문장이 정말 이게 제대로 맞는 문장인가 라고 걱정을 합니다. 한국 사람 대부분의 걱정이에요. 둘밖에 없죠. 표현을 열심히 해서 그대로 앵무새처럼 쓰든가 아니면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만들어낼 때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만들어내는 말이 원어민들 표현에 백 퍼센트 맞냐 아니냐, 이 문장이 얼마나 백 퍼센트 완전하냐, 그 걱정을 하지 마시고 일단 만드세요. 일단 만드시고 원어민하고 대화가 시작이 되는 거죠. 원어민들은 다 압니다. 내가 딱 만들어내면 아, 이렇게 말하는 거구나. 의사소통이 먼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쪽 편에서 하는 말을 들어보면요, 아, 내가 이런 부분이 잘못됐구나 감을 잡아요. 그렇게 해서 수정해가면서 오차를, 편차를 수정해 나가면서 나가듯이 발전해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완전한 문장을 생각하시면서 가시다 보면 한마디 말도 못합니다. 일단 만드시라니까요. 콩글리시 겁내지 말아요. 싱가포르에는 Singlish, 호주에는 뭔가 하면 또 걔들이 말하는 또 호주 영어가, 그죠? 또 문제가 있다고 다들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일단 콩글리시도 저는 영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문장을 만드시고 나서 그 다음에는 책을 읽거나 넷플릭스를 보거나 원어민하고 대화를 하면서 수정해 나가게 됩니다. 만들어 보면 알아요. 아하, 내가 이 부분을 고쳐야 되겠구나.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 애로우 잉글리시를 기반으로 주인공에서 나아가며 순서대로 문장을 만드시고 나면 그것을 자신 있게 써보시고 또 실전에서 맞닥뜨리면서 발전해 갈 수 있다는 것, 겁내지 말고 시작하자는 것이 애로우 잉글리시의 메시지입니다. 감사합니다.